안녕하세요, 한결라이트입니다. 자, 오늘의 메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이 이제 이렇게 제대로 찍는 영상이 첫 번째 영상이라서 요놈 수정입니다. 수정은 제가 여러 개 찾아둔 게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찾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수정은 이산화규소, 대부분이 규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수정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투명한 거는 이제 백수정이라고 보고요. 백수정. 백수정. 자, 백수정. 뭐 넘어지지 말랑, 넘어질랑 말랑, 넘어질랑 말랑, 갈팡질팡. 그럼 이건 엎드려주고요. 그 다음 수정은요. 예, 자수정입니다. 그쵸? 보이죠? 근데 이건 구라서 이거 말고 좀 더 완벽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쵸? 이거 막 돌파하는 데 가보면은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자, 다음은 이제, 뭘 해보면 좋을까? 다음은 이런 황수정. 진짜 대박이죠? 호박 빛깔 나는 아주 예쁜 황수정이에요. 근데 수정 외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충주에 나오는 게 이런 수정. 자, 충주에 나오는 것만 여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수정. 이거는 제가 아직 그게 찾은 건지는 잘 몰라서 이거는 일단 아쿠아마린이라는 건데요. 이것도 상당히, 아니 이건 희귀해. 그냥 보석이에요. 수정으로 긁혀도 안 긁히고 형광 반응을 안 한다면 아쿠아마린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연어 보이시나요? 아우, 형석, fluorite. Fluorite 요놈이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이제 방해석도 나오기 때문에, 네, 이거는, 이건 방해석이 아니네요. 스콜레사이트래요. 스콜레사이트. 네, 스콜레사이트. 방해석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광물들이 요뿐만이 아닙니다. 그때 알려주셨다시피 몰리브덴도 나오고요.
여기에 황철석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황철석도 나오고 이제 공작석도 나옵니다. 아셨죠? 근데 여기서는 이산화철, 네, 이 자수정의 원료가 되는 이산화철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이 보랏빛을 내게 하는 이산화철이라는 이제 합성 원소가 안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거기 이제 주변에 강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이제 루비도 나와요. 그러면은 일단 루비도 나온 걸로 쳐야겠죠? 예. 근데 거기서는 원래 사금이 많이 나와서 그냥 루비가 발견되는 거예요. 이제 사금을 캐려면은 사철만 있으면 됩니다. 주변에 사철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바늘처럼 생긴 또 신기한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루틸 쿼츠입니다. 안에 바늘처럼 들어가 있어서 이름이 이제 루틸 쿼츠가 됐는데요. 와, 근데 이거는 거기서도 좀 까만 빛깔의 이런 루틸 쿼츠가 나오기는 합니다. 아, 초점 잡기가 잘 안 되네요. 자, 이거는 찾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두도록 할게요. 거기서도 되게 여러 가지 수정이 나와요. 예, 예, 황수정 종류들도 나오고 백수정 종류들도 나오고, 맞다. 이거 설명 안 했다. 이 보라색 플루라이트 보이시나요? 저 자수정 절대 아니고요. 보라색 플루라이트 되게 귀한 겁니다. 근데 이런 거 보다가 와, 자수정이다 하고 찾았다가는 보석 하는데 가보면 자수정이 아니라 예, 플로로 판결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 방을 좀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 방에는 이렇게 여러 광물들이 있고요. 이 광물들을 몽땅 다 하나씩 아주 섬세하게, 섬세찡하게 다 설명해드릴게요. 우하하하하. 지루하시면 넘겨도 돼요. 왜냐면은 전 이 이제 보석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도 해보고 그럴 건데요. 특히 저는 그걸 해보고 싶습니다. 땅콩버터에 그거 넣으면 된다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강한 압력과 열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압력과 열을 가면 진짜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질까 궁금해서요. 근데 그건 돈이 있으면 그렇게 할 거고요. 아, 돈이 없어요, 전. 아, 이거 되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투명해요. 그리고 이렇게 마른 목걸이 된 거는요. 마른 목걸이 된 거는 이제 윈도우래요, 윈도우.
윈도우 쿼츠라고 창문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불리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머리가 너무 심하게 아파서 학교를 오늘 못 갈 뻔했어요. 학교를 못 갈 뻔했는데 이 수정의 기라고 보면 될까요? 그 수정의 기라고 보면 될 건데 그것 때문에 제가 어제 학교도 잘 가고 머리도 안 아프고 지금 다 나았어요. 이런 수정들에도 다 갖가지 기가 있어요. 저런 토르말린 전기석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좋다고 해서 목걸이에다가 아예 묶었고요. 수정은 그냥 모든 좋은 기를 다 뿜어주니까 백수정 수정 팔찌도 하나 했고, 그리고 옆에는 선물 받은 흑요석 팔찌와 그 홍만옥이었나? 어쨌든 그 빨간 옥 그 팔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탐사를 하면서 제일 첫 번째 찾았던 게 요놈입니다. 아직도 너무 추억에 담겨있는 거라서 이건 너무 진짜 행복해요. 누가 1,000억 준다 해도 이건 못 팔 것 같아요. 진짜로요. 근데 제 추억이 남긴 거라서. 그리고 이거는 보물상자인데요. 그냥 여기다가는 가끔씩 선물 줄 만한 것들 넣어놔요. 여기는 이제 자수정이 들어있는데요. 네, 자수정. 이산화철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자수정은 이제 연하고 투명할수록 좋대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언양에 있는 그 자수정이 되게 비싸요. 근데 그때 제가 언양 가서 자수정을 몇 개 찾아오긴 했거든요. 그 자수정 파는 데를 가보니까 언양산 자수정이 7만 원을 하는 거예요. 7만 원 진짜로요. 그렇게 비싼 거였어요. 언양산 자수정이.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직접 찾아버렸죠. 예. 그거는 팔 수 있을까요? 못 팔까요? 전 못 팔 것 같아요. 내가 찾은 아주 비싼 놈. 근데 두 개 있는데 하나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자수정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또 보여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이런 이제 이렇게 하얀 색깔 묻어있는 자수정은요. 하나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제 색깔이 좀 바래있는 친구들은 안 바랬네? 잠깐만요. 왜 운이 오늘, 또 안 바래있네? 얘네들은 이제 물을 묻히면은 좋아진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한번 물을 가져와가지고 한번 씻어볼까요?
다시 돌아왔고요. 제가 물 묻힌 휴지 뭉덩이를 가져왔어요. 여기다 살살 발라주고 닦아주면요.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할 거예요. 네, 되게 궁금하죠? 근데 저 하얀 가루에 이제 성분을 제가 알아내려고 하는데요. 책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보이시나요? 아주 깨끗하고 예쁜 자수정이 됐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자수정 이제 원석들이고요. 이런 데서 다 뜯어져서 나온 겁니다. 이거는 그냥 통이고요. 이거 뒤에 보니까 이거 말라카이트? 말라카이트. 그게 좀 섞인 것 같아요. 좀 신기하죠? 그리고 이제 저기 있는 그림은 루페우스 카페 방장님이 그려서 직접 선물해주신 그림인데요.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림이. 운석 가루를 그렸을걸요, 아마도요? 운석 가루를 그렸어가지고 뭔가 좀 더 신비함이 더해져요. 다른 자수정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자수정을 닦고 나서도 계속 이게 자라기 때문에 한 번 딱 이제 명상할 때만, 딱 손에 쥐고 명상할 때만 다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더러운 거 있죠? 더러운 놈. 더러운 놈입니다. 닦아볼게요. 뜨든. 그대로네. 버려. 제일 더러운 거 없나? 안 보일 정도로 더러운 거. 이거는 그리 더럽지는 않은데 보이시나요? 별로 더럽진 않은데 닦아볼게요. 닦으면 더 예뻐지니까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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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아, 예뻐졌어요. 퀄리티 짱. 어우, 또 생겼어, 이거 더러운 게. 아, 이것도 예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충주산 수정 설명과 이제 자수정 가지고 이제 좀 닦아보는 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플로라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플로라이트 형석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쿠아마린, 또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지 모르죠? 저는 아직 광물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설명할 수 있고요. 저는 원소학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원소도 공부합니다. 에?
이거는 옥이에요, 옥. 옥 광산에서 그때 거기 일하시는 분이 하나 주셨던 것 같은데, 그 옥 중에서 가장 단단한 게 다이어스포어래요. 그게 저는 처음에 다이아스포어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이아스포어라고 해도 되긴 하죠. 다이어스포어, 다이아스포어 뭐가 다를 게 있나요? 네, 다른 거 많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저 발밑에 있는 여러 가지 광물들까지 몽땅 공개 각 해볼게요. 알겠죠? 그럼 모두 여러분 안녕!